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유, 뭐야. 저번에 저기였죠. 저 뭐야, 네, 관장 깨고 이제 friendly shop에서 알을 받았어야 했어요. 그래서 여기 연구원분한테 말을 걸면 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 알의 내용물, 이 알의 내용물은 토게피입니다. 아니면 그냥 계란 프라이 해서 먹어도 되고. 네, 살, 살 게 있을 거야. 좋은 상처야. 해독제, 잠깨는, 아, 잠깨는 약 써야 돼. 씨, 짜증나 죽겠어. 밤을 재우고 지랄이야. 이렇게 늘어났어요. 동굴 탈출로 폰 한 개 정도 챙겨두고요. 화상치료제 얘네도 한 두 개 정도 사합시다. 거의 쓸 일 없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요. 제가 괜히 안 사갔다가 해독제 쓸 일이 있었었죠, 저번에. 쪽으로 언제 오고. 어, 네, 나오면은 저기 무당, 무당? 아, 무당이 아닌가? 뭐라 해야 되지? 무당분은 아니고, 어, 무도가? 무도가라고 해야 되나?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쪽이 길입니다. 일로 오시면 기적의, 기적의 씨는 저거를 위한 거죠. 치코리타를 위한 건데 저거 없이는 여기 못 옵니다. 배지 어, 안 얻었으면, 그러니까 제, 어, 못 이겼으면 일로 못 옵니다. 저 아저씨가 막아서기 때문에. 여기는 어, 메리프다. 메리프를 잡으시면 돼요. 메리프 하나 잡으시고 모다피도 하나 잡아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마, 만약에 때리면은 메리프 뒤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가 못 때리고 있는데, 아닌가? 정강석 한번 때려볼까? 아, 다행이다. 이러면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아, 아, 이게 전설보다 안 잡혀. 됐다. 자, 이렇게 잡으시고, 아, 안 좋을 거야. 이제 메리프랑 마으케인, 얘네 이제 투톱 체제로 가시면 됩니다. 그 외에 다른 애들은 다 서브예요. 뭐 비버, 여기는 비버니처럼 되게 허, one tool인 그런 비전, 어, 몬이 없기 때문에 아마 있을 건데, 어, 있, 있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까지 찾아보질 않아서 모르겠는데 어차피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는 그런 게 많습니다. 여기로 돌아온 이유가 저기 동굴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모다피를, 아, 저 모다피 여기 있다. 모다피 잡아야 돼요. 아, 잡았다. 다행이다. 이렇게 하면 이제 포켓몬볼이, 어, 앞으로는 거의 필요 없습니다. 모다피한테 이제 플래시를 가르쳐주면 됩니다. 가르쳐주고요. 여기를 이제 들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딱히, 어, 무조건 올 필요는 없는데 있으니까 들어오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플래시 한번 이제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지금 당장 다 탐사를 할 수 없습니다. 애초에 여기도 역행되는 곳이라서, 아, 온 김에 메리프나 좀 키울까요? 모처럼 왔으니까 이것만 얻으, 얻으시고 더 이상 얻을 게 없습니다. 메리프 키우려고 그랬더니 하나도 안 잡히네. 이렇게 갔다 와서 이제 다시 밑으로 가서 여기서 진행을 하면 돼요. 여기가 하트골드 소울실버가 되게 좀 길이 <laughs> 헷갈리게 돼 있거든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하는데, 그럴 때는 이런 맵을 보시면은 또 좀 좋아요. 이렇게 여기 왼쪽으로 갈 수 있는데 어차피 지금 당장 여기 갈림길을 지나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연결 동굴이 있고요. 삼십삼 번 도로 야동, 야돈 우물, 야동이라고 말할 뻔했네. 고동마을. 그러니까 밑으로 가야 됩니다. 밑으로 진행을 할게요. 메리프를 앞장 세워서 가도록 합시다. 아, 어, 여기도 갈 수 있는데 여기는 지금 당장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 거예요. 여기가 이제 저기네요. 유물, 그 유적? 어, 알프의 유적 이런 데인데 발밑에 조심하세요. 자, 뭐 이런 곳이 있는데 근데 뭐 없어요. 여기 이런 게 검은 게 있죠. 그럼 뭔가 그래도 있다는 건데 저기가 그 있을 건데 내려오는 길이라 내려오는 통로? 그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수 있다는 표시인데 지금 여기에서는 못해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 아니고 여기로 이렇게 여기 이런 게 있어요. 잠시만, 저 뒤에 뭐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것도 뭐야? 이게 뭐지? 이거 저거거든요. 아, 뭐야 이거. D 이거는 I야 뭐야? 저거랑 그 여, 알파벳이랑 비슷하게 생긴 게 두시면 되거든요. 해석을. 이거는 이거는 감각적으로 해보시면 됩니다. 됐다. 오! 이렇게 하면 내려오는데 안 너무 못해. 아, 저 검은 얼룩은 뭐 의미가 없던, 별 딱 의미가 없었어요. 여기 이제 안농이 뜨게 돼 있어요. 안농이 되게 단단하네. 이 메리프가 특수형이라 그런 것도 있어요. 어? 없잖아. 설마 나 이거 퍼즐 안 맞췄겠지? 어, 퍼즐 안 맞춘 세이브 같은데. 네, 뭐 아무튼 별거 없다는 거를 알았으니까 굳이 갈 필요 없습니다. 가지 맙시다. 진행하는 대로 가고요. 이거 좀 잠깐 길이 샜네. 아, 근데 또 운 좋게 메리프를 암컷으로 뽑았네. 아, 뭐야 너. 아, 얘 노멀이라 자석받는구나. 이렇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메리프 앞에 두고 아그케인을 내서 <laughs> 이렇게 한 식으로 셀프 학습장치 해야 될 것 같아요. 메리프가 전기 쇼크 생기면은 또 괜찮거든요. 벌레 스프레이. 여기도 말 걸면 싸울 수 있어요. 예, 레벨업 잘하네. 여기, 아, 이쪽으로 먼저 갈까? 아, 이쪽. 그, 이쪽으로 그냥 먼저 갈게요. 혼자 잡을 수 있을까? 혼자, 혼자 싸워봐야 돼. 레벨업으로 회복이 가능해요. <laughs> 전기 쇼크를 배워야지 얘네 물을 잡는데. 불꽃 이력이 약했었으니까 그냥 정각석화 씁시다.
오케이, 됐다. 이러면은 이제 메리프가 또 할 수가 있는데 회복을 합시다. 하필 잉어킹이네. 경험치 얼마 주지도 않는 거. 아, 잉어킹. 어, 십오 레벨? 미쳤나봐. 어떻게 거기까지 키웠니? 아이씨, 몸통치. 전기쇼크 그냥 씁시다. <laughs> 피피 많으니까. 저 동굴 쪽이 좀 힘들어요. 동굴 쪽이. 그래서 메이, 메리프를 이쪽에서 잘 키워야 됩니다. 마그케인으로 하면은 바위 타입 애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힘들죠. 그래도 바위는 전기를 반감시키진 않으니까. 거의 일 레벨업을 한 것 같은데 방금. 들어가서 싸워줍시다. 오파하면 저 땅이, 땅 타입 있나? 아! 제발! 솔킬! 좋아. 내려가면 회복이 있으니까 아, 회복합시다. 상착 쓰지 말고. 이만하게 말씀드리면은 낚싯대 얻을 수가 있어요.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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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고. 일로 와서 위에 뭔가 있을 건데 정전기에 기관총. 네, 뭐 없거든요. 저기 이것만 얻으면 되겠네요. 아, 슈퍼볼. 딱히 발견되는 건 없네요. 그렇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거 아직 못 가네. 바위 깨기. 아, 맞다. 바위 깨기를 진짜 안 얻어왔어. 아, 바위 깨기 멍청한 녀석. 바위 깨기를 얻고 올게요. 여기서 비전머신, 네, 바위 깨기를 얻을 수 있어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그 알프의 유적의 위 도라지시티의 왼쪽 여기 길이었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도록 할게요. 이거를 무조건 얻어야 되나. 아, 진짜 씨. 이거 바위 깨기는 누구한테 배우게 하냐면은 어, 지금 저기, 저기 토게피가 깨어나야 되거든요. 이제 곧 태어날 것 같다고 하니까 이거 이제 돌아가는 길에 아마 자연스럽게 깨어나오지 않을까요? 저게 얼마, 어, 요구 그 걸음수가 많이 안 돼요. 그냥 숫자 많이 아니고 많이 안 된다고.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뜻이죠. 정확한 발걸음수는 전 모르겠는데 저게 토게피가 나오고 저거를, 아니 저거래. 토게피한테 바위 깨기 배우게 하면 됩니다. 어째 그런 용도로 쓰는 거라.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어, 화, 이렇게 공짜로 주어진 애들을 잘 활용해야 된다고 했었죠. 괜히 마그키니한테 배워줬다가 나중에 깜빡 할아버지, 여기는 깜빡 할아버지가 아니고 어, 할아버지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그 기술머신 있게 하는 엔피씨를 만나는 게 꽤 좀 한 중반쯤입니다. 그래서 좀 오래 걸려서 아닌가? 피티, 아, 그래도 피티보다는 템포가 느린 쪽일 거예요. 그래도 골드가 하, 하골 소실이 좀 스토리가 길어서 그렇지, 이게 두 개, 두 개 지방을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근데 이러고서 있는 사이에 보송송으로 진화를 했네요. 이제 토게, 토게피가 빨리 나와야 될 텐데. 빨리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laughs> 곧 나오니까 빨리 이렇게 해갖고 해. 어, 됐다. 자, 이렇게 어, 이거 부활식을 해야 됩니다. 되게 자연스럽게, 이 정도면 그래도 자연스러운 편이지 않나? 아, 물론 제가 왔다 갔다를 많이 한 것도 맞긴 해요. 어떻게 알았냐, 씨. 씨씨티비 달고 다녀봐. 자, 갑시다. 바위 깨기를 배웠기 때문에 이거 깨고요. 여기 이걸 얻어야 돼서 조개 껍질 방울. 가한 피해의 일부를 이제 회복하는데 십육분의 일이었나? 아니, 뭐, 아닌가? 그거는 다른 거였나? 몇 퍼 회복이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십육분의 일은 그거구나. 그 먹다 남은 음식. 이거를, 어, 보송송한테 유지력 보강하는 겸으로 줄게요. 그냥 지금은 보송송으로 해야 되니까. 마그케인은 여기 동굴이다 보니까 바위타입 애들 나오면 힘들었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타팅은 얘는 그렇게 많이 투자하지 않아도 된다. 적당히만 하면 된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템포를 멈출 거예요. 안 키우게 되는 시기가 올 겁니다. 그때 이제, 그때부터 이제 아, 저 이제 안 쓰는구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 일로 가는 게 아니고, 아, 제발 내려가게 해줘. 그래서 이렇게 야금야금 회복하는 게 되게 도움이 되죠. 어, 어, 어쩌다 보니까 이거, 이런 걸 얻었네. 그런 돌에 말 걸면은 또 줄 때가 있어서. 보송송의 단점이 스피드가 느린 점인데, 그래서 대부분 상황에 선공을 하기가 힘들어요. 지금 초반이니까 그런데 보송송을 네, 동렙까지는만 키웁시다. 여기서 이제 스타팅을 무조건 레벨 앞세워야 된다는 이제 관념을 놓으셔야 됩니다. 오케이. 적어도 제 공략본에선 말이죠. 친구가 바위를 낼 건데 이러면은 어쩔 수가 없어. 그냥 <laughs> 마그케인으로 해야죠. 그래도 방어가 높지 특방이 높진 막 엄청 높진 않을 거거든. 그래서 특수 공격이 먹혀드는 것 같은데 이러면은 어떻게 될까? 때려봐. 와, 누가 보면 십사 레벨인 줄 알겠다 쟤. 안 그러면은 때릴 수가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얻어주고요. 이제 보송송이 스타터인 것, 스타트인 것처럼 하면 됩니다. 아, 아이템 템 깨는 약. 여기 비가 내립니다. 아니, 밥 먹은 지 지금 세, 한 네 시간 지났는데 왜 배가 고픈 것 같지? 주문, <laughs> 잠시 멈춰서 주문을 했어요. 내일 오면은 어, 네. 로켓, 아, 로켓단이 있습니다.
어? 이 새끼가 사람을 그냥 밀어버리네. 싸가지 없는 새끼. 제, 예, 왔으니까 회복, 회복을 한번 해주고요. 여기로 어, 와야 됩니다. 이쪽으로 오면 이제 강집 할아버지라고 이제 가시면 돼요. 또 내려가시고, 아, 일단 갑니다. 여기 있는데 <laughs> 원래 좀 움직일 수 없어. 네, 뭐 그렇대요. 아, 일로 들어가서 네. 차례차례 다 패주면 됩니다. 그 앞에 있던 싸업새가 얘입니다. 쪽으로 와서 얻어 주고요. 좋은 상처약. 여기는 좋은 상처약. 일로 오셔서 뭐지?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아니면 그냥 의도적으로. 아, 근데 안 받을 리가 없지. 안 받을 리가 없는데. 모르겠다. 일단 잡고 또 갔어. 그래도 전기 쇼크 떨구면 됩니다. 그냥 무난하게 치킨이나 먹겠다 씨. 연막. 그래도 죽으면 됩니다. 이제 다 해산을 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레드, 레드가 나오죠. 레드가 거론이 되는데.
자, 여기가 이제 볼을 만드는 저게요. 근데 이제 볼을 하나 주시는데, 어, 강제로 막 가져가요. 어, 아싸. 다른 데 시켜서 이제 받아주셨네. 그러면은 아주 마음 편하게 다시. <laughs> 아, 나 진짜. 어. 아니, 내가 이거 배달 하나 때문에 지금 내가 지연을 해야 돼? 지금? 공략을? 들어가셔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보시면 뭔지 아시겠죠? 벌레 적입니다. 그럼 여기는 마그케인이 하면 좋겠죠? 아, 근데 보송송으로 할까? 보송송이 솔직히 더 우선순위긴 해요. 그러면은 마그케인을 그냥 둘게요. 빨리 저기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있는 사람들하고 다 싸워요. 사다리 타기. 일로 가야 되네. 학습장치 있으면 맘 편하게 싸울 텐데. 저기 왼쪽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다시 원래 방향으로 가면서 타요. 저기 이 대 이 하거든요. 그리고 돌아오고요. 이걸 한번 끊으면 절로 갈 수 있습니다. 어, 다시 저기 여자애 둘이 있는 데로 돌아가요. 그런 다음에 그거를 내리고 하면 퍼즐이 딱 맞춰집니다. 이거 빨간색 내리고 가면 최종 호일? 호일. 스라크. 아, 스라크는 벌레 비행인가 그러지 않았나? 모르겠다. 아, 그러면은 보송송으로도 되는데. 다음 친구로 합시다. 이 친구만 마그케인으로 잡고 셀프 뭐야 그거 합시다. 셀, 어, 셀프 <laughs> 학습장치 그걸로 합시다. 저 급소에 맞은 거는 이제 기충전을 해서 이제 방금 맞은 것 같은데 화상이 있으니까 저게 데미지가 반감이 됐죠. 아마 방금 저게 그대로 들어갔으면은 어, 빨, 빨피가 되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친구도 죽어야죠. 됐다. 단대기? 단대기는 굳이 나눠줄 필요가 없음. 이렇게 하고 레벨업. 화염자동차. 화염자동차 또 물리기인데 그래도 위력이 일단 있으니까. 딱충이는 씨. 아, 뭐야. 너 제일 먼저 낸 게 어, 에이스 포켓몬이었니? 순서를 왜 저렇게 해놨어 얘는. 인섹트 배지를 받고요.
풀배기. 이제 뭐 곧 풀배기를 쓸 일이 오겠다 이거죠. 유턴. 기술머신 팔십구 번이죠. 돌아갈 때 좀 귀찮아요. 뭐 물론 조립은 이제 분해 역순, 분해는 조립의 역순이니까 그냥 다음번 시작할 때 회복하러 안 가려고, 회복했는지 안 했는지 까먹을 것 같아갖고 어, 그냥 끝내기 전에 한 거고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여기 이제 어 뭐야 고동마을, 고동마을은 클리어.